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이원난농원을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사실 저는 이원난농원을 되게 싫어해요. 왜냐하면 항상 여기를 방문했다가 이런 꽃들을 구경하고 다시 집으로 갔을 때 저희 집에 있는 이 난들이 되게 오징어같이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는 걸 싫어합니다. 이거는 농담이고요. 사실 그만큼 여기 이원난농원의 이 난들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작품주들도 많아요. 몇십 년 이상 묵은 그런 어, 난초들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이원난농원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투어하기보다는 사장님께서 직접 출연을 해주시기로 했는데요. 사장님과 인사 한번 나눈 후에 어, 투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제가 이원난농원 찾아왔습니다.
네, 그때
제가 네, 오프닝에도 소개했지만 여기를 정말 싫어해요.
네.
너무 예쁘게 잘 키우셔가지고.
<laughs> 아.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께서 한번 투어를 해주시면 저와 함께 구독자님들께 뭐 하고 싶은 말씀도 하셔도 되고 제가 또 질문 있는 것도 드리면서 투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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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제가 그 독일카씨 처음 뵀을 때는 유튜브 안 하실 때였어요.
네. 네. 칠 년, 팔 년 전이에요.
그 정도.
네.
그때 친구분 두 분하고 젊은 분이 오셔갖고 너무 식물을 좋아하셔갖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식물 유튜버에 대한민국 최고의 유튜버가 되셔갖고 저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맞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리죠.
네, 일단 먼저 소개시키면 저희는 이 대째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대한민국 난을 처음으로 보급하신 분이고 지금은 난 할아버지시죠.
네. 네.
팔십이 넘으셔갖고 오늘도 물 주고 계시고 좀 있으면 만나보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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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근데 저 네.
취미가들 사이에서는 회장님으로 통하시는 분이시죠.
그렇죠. 어떤 분은 회장님, 원장님인데 나는 할아버지라고 제가 이제 말, 어, 표현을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국내에서 살아있는 증인이시고 저는 그냥 이어서 어떻게 하면 좀 이걸 운영할까 하는 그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유튜브로 난선생, 나나라의 난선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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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먼저 저희 농장은요.
네.
아, 요거 여기 먼저 들어오면 여기가 난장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난장터는 말 그대로 장터죠.
네.
저희 농원에 오셔서 난을 구매하실 수 있는 장소가 되고요.
네.
그리고 이쪽은 제가 이제 아직 간판을 못 달았는데요.
네.
아, 좀 거, 장소는 한 평 반인데 <laughs> 되게 이 거창하게 이름을 지었어요.
네.
아, 메디컬 센터 orchid.
음.
그러니까 난을 갖고 키우다가 어, 병에 걸리든가 아니면 분갈이 하든가 잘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뵙고, 어, 처방을 해드리고 또 분갈이도 해드리고 이제 그런 코너인데, 어, 자주 있으면 좋은데 저도 혼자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또 손님 오시면 제가 이제 여기 자리 지키고 있고요.
네네. 어. 네네네. 음. 네. 네네.
일로 들어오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여기가 어떻게 구분되냐면요.
네.
재배하는 파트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꾸며서, 어, 난을 전시하는 파트가 있어요.
네. 네네.
재배 파트는 한 이천오백 평이고 전시 파트가 오백 평.
음. 오백 평. 네.
근데 앞으로 전시 파트를 계속 늘리려고 하고 있고, 전시 파트는 국내에는 아직 난 테마파크가 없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걸 만들고 싶어갖고 제가 처음에 여기서 orchid 정글이라고 처음에 만든 게 이백오십 평.
네.
지금 오시는 부분이 orchid 정글, 정글이에요.
음. 네.
가시다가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여쭤보시면 돼요.
음. 네. 이 석곡들이 인제는 인제 좀 져갈 땐가요?
아, 그 일월 달부터 시작하는데요.
아직은 네.
그 매월 좀씩 틀려요.
음.
피는 게.
네.
지금은 거의 아노스뭄하고 얘는 다 지고요.
네.
일부 아필름, 여기 보시면 아필름이거든요.
음. 이게 저는 폭포수 석곡이라고 부르는 네.
아, 자, 잘 어울리네요.
너무 예뻐서 네.
폭포수 네. 전 눈 아플 때 쳐다봐요.
<laughs> 네.
눈 아플 때 쳐다보면, 제가 약간 나이가 있어서 약간 노안이 있는데, 보면 이렇게 눈이 되게 맑아지는 그런, 네, 정화되는 느낌이고.
네. 정화되는 느낌으로.
링기폼에도 지금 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거꾸로 매달아 놨잖아요.
음. 네.
근데 세워서 지주 잡기가 가끔 그래서 저희 직원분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 지주 안 잡아도 되니까 또 이렇게 키워도 되고요.
음. 네. 네. 근데 보니까 얘네가 신기한 게 위로 세우든 아래로 하든 꽃 모양은 딱 그 위아래가 잡혀서 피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세웠던 거를요, 눕히면 꽃이 거꾸로 돼 있어요.
네. 음 맞아요.
근데 몽오리가 잡힐 때 눕혀놓으면 돌아가서 해 따라 돌아가죠.
때 네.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네.
음.
저는 그 신기한지 몰랐는데, 그죠?
<laughs> 여기는 또 인제 대주들 진짜 오랜 세월 난 할아버지께서 키우신 작품들이 또 유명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원래 난을 무조건 파는 게 목적이에요. 음, 사람이라면 경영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 난 할아버지, 저희 아버지께서는 난을 아주 오래전부터 안 팔고, 어, 종자로서 원래 이게 전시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네. 네네.
국내에서 난을 수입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 품종을 만들려면, 어, 우리가 종자를 보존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시작해서 원종을 모아온 거고, 그걸 모아서 오랫동안 키워야 되다 보니까, 어, 화분이나 이런 데보다는 원산지처럼 나무나 해고 이런, 이런 데 붙이는 게 훨씬 더 오래 가서 만들었는데 그게 지금 작품이 된 거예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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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모주가 정말 중요한
네. 새로운 품종 만들려면 꼭 모주가 필요하니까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저희 역사하고 비슷해요. 저희가 오십 년 됐는데요.
네.
이게 사십사 년? 전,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지금 자랑할 만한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박쥐란 잘 아시잖아요.
어 사십사 년. 네. 네.
저보다 잘 아실 텐데, 그 중에서 플라티실름 중에서 비퍼카툼이라는 품종인데, 이게 처음에 사십삼 년 전에 어, 한 작았잖아요.
음. 사십삼 년 전에.
예.
네.
그래서 이게 밑으로 이렇게 쭉 와보시면 여기 자전거 바퀴 휠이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여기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작은 거 있어요. 이렇게 요거.
음, 네네네.
예, 이게 한, 한 이십 년 좀 정도 됐을 때가 크기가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됐거든요.
어. 네.
그때 꼭, 예, 그때 꽃박람회 저희가 이렇게 한번 렌탈 해주면 방송국에서 촬영도 하고 그러다가 지금은 너무 커져서 이동도 못하죠.
그때 어. 네. 아. 네. 이제 이동을 못하는. 네.
근데 그때 저희 아들 있죠.
네.
아들 자전거도 이렇게 만들었, 예, 자전거로 만들 때가 한 요 정도 크기였어요.
아, 타던 자전거에.
그 정도.
오. 이제는 이제 전시회도 못 나갈 정도로 커져버린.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하다가 와이어를 안에 박고 나서 저희가 쓰던 자전거 있죠.
네.
그걸로 지금 매달아 놓고 와이어를 박아놓은 거고요.
네네. 와, 영양엽이 이렇게 다 뒤덮였어.
예.
네.
예, 영양엽이 그게 진짜 영 점 몇 밀리잖아요.
네네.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안에는 아무것도 없이 이 잎으로만 된 구성이 된 거예요.
와. 네네. 지탱을 하고 있는.
예. 그래서 지난번에 네덜란드에서 한번 오셨는데 유명한 분이 오셨는데 와, 너무 근사한 작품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저희 농장의 역사하고 비슷한 거고.
네.
그리고 저희 여-, 이 orchid 정글은요, 어, 제가 생각하는 게, 어, 세월이 지나서 십 년이 지나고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지나도 난이 원산지처럼 그대로 자, 자랄 수 있도록 나무도 웬만하면 썩지 않는 나무로 제가 만들었고요.
네. 음. 네. 네. 이 잉어들 <laughs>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손바닥보다 좀 작은 그런 애들이었는데 지금 네.
네. 아, 이, 네. 그죠? 지금 금붕어 많이 했잖아요. 네.
거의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제 큰 것 같아요.
네. 제가 물고기를 좀 좋아해서요. 딱 열두 마리를 키우는데 열두 마리의 이름들이 있어요.
네. 네.
얘가 화이트 브리달 육기.
음, 그 난 카틀레야랑 똑같은 이름.
예, 육기. 근데 이렇게 오면은 오늘 손님이 와서 안 그런데 이렇게 소, 손을 막 빨아요. 이렇게.
음.
알아봐요. 신기하죠.
네.
만져도 되고. 근데 지금은 낯선 손님이 있으니까 안 오네. 육기야, 육기, 육기. 그래서 제가 이거 관리하는 게 너무 재밌어갖고 얘가 메모리얼 골드 이 친구가 그 카틀리아 중에서 내 이름이 있어요.
네. 음. 큰 애들은 다 이름이 있군요. 음.
그래서 여기는 제가 원래 만든 거는 물론 사실은 뭐 비단잉어 때문에 한 건 아니고요.
네.
그 미국에서 어, 가보진 못하고요.
네.
거기 칠드런 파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보니까 연못에 식물을 키웠는데 너무 잘 크는 거예요.
네. 네. 습도가 좀, 음.
습도가 맞고. 그래서 저기가 난의 천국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 예.
여기다 갖다 놓으면 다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가장자리에 이렇게 뭐 해고 화분에 심은 것들도 있고 토분에 있는 것들도 있는데 이끼도 잘 펴 있고 뿌리들도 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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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진짜 좀, 뭐 제가 작품 전시할 때 여기다 빼놓기도 하는데 아예 고정을 해놓은 품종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친구들 이쪽에 와서 보시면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어, 네. 뿌리가 엄청 긴.
굉장히 정말 길죠.
네.
사실 원산지도 반다 뿌리가 이렇게 긴 건 있어도 요거는 저 국내에서 자생하는 소엽풍란 있죠?
네. 네네.
소엽풍란하고 해외에서 자생하는 그 아스코 계열하고 크로싱해서 제가 만든 품종이에요.
음. 네네. 오.
향단이라고.
아.
어, 꽤 됐죠.
제가 나이가 그럼 꽤 됐겠네요, 저도.
근데 어, 향단이가 제가 요렇게 걸어놓은 게 있고요.
네네.
여기는 이제 길잖아요. 이렇게 이거하고 이쪽에 보시면
네. 그 향단이가 꽃에 약간 깨순이처럼 들어가는 그 애인가요?
어, 얘는 완전 보라색이에요.
그냥 보라색으로?
네, 근데 지금 더 만들고 싶은데 예전에 구입하셨던 분들은 얘를 너무 좋아해요.
음. 네.
왜냐면 소엽은 화기가 좀 짧잖아요.
네네. 네.
얘는 향도 더 진하고 꽃도 크고 화기도 긴데 어, 아직은 만들지 못하고, 그때 제가 만들어서 품종 등록한 건 아니고 이름을 그냥 향단이라고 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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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도 지금 있네요.
네, 이게 향단인데 얘가 향이 단아해서
아, 그래서 향단이.
네, 되게 촌스럽죠.
<laughs> 뿌리가 어떻게 이렇게 상한 거 없이.
<laughs> 어마어마하죠. 네. 그러니까 여기 이 나무도 지금 보시면 여기에 제가 태국에서 갖고 온 나무인데 천년간 안 썩는 나무예요.
어.
거기다 틸란디샤도 저 육 년 전에 이 솔방울 작은 거 있죠?
음.
작은 거 하나 그냥 얹어 놓은 거예요.
네.
관리도 안 하고.
네.
근데 벌써 이렇게 다 자라죠.
와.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많아지고 중간중간에서 계속 새 뿌리가 나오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생장점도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새뿌리 나오고. 네. 네. 저희 환경도 좋고 그래서.
네.
네, 로드, 지금 이쪽이 orchid 로드고요.
네.
여기 이제 정글로 쭉 가시면, 어, 여기 이제 아노스문.
음, 여기가 인제 아노스문 딱 붙여 놓으신.
네. 지난주만 오셨어도 정말 화려했는데, 혹시 필요하면 제 자료 사진 보내드릴게요.
그쵸. 음, 네네.
이게 저는 여기에다가 아노스문 이게 한, 한 이 미터 오십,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 일반, 일반 종도 있고, 핑크, alba, semi alba 이렇게 세 종류 있는데요.
네.
매년 요때쯤 되면 아, 네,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쵸. 네. 네.
여기도 제가 이거 만들 때 이, 이 안에 보시면 이게 메쉬고요.
네. 네.
메쉬 이 안에 bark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다 바크가 지금 차 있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인공 나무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얘가 인제 파고 들어가면서 나무에 붙은 느낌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벌보필름 처음 자랐을 때는 적응을 못 하다가 지금 칠 년 차 되니까 이제 적응을 하기 시작해서 하나의 그냥, 그냥 예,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음. 네네. 음, 네. 아. 작품이 된 음. 어.
그리고 요거는 국내에서 자생하는 진해반란.
음, 맞아요. 네.
네, 제주도에는 이미 뭐 멸종됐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부 좀 있겠죠.
네. 요것도 조그만 약간 보라 분홍 그런 꽃이 피는 음.
네, 네, 맞아요. 역시 식물을 잘 알아서. 근데 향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몸, 요 줄기, 자기 몸보다 꽃이 훨씬 더 크죠. 이 줄기보다.
네. 음. 진짜 진의 발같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는.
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지금 해고판에서 여기서 키운 지 십오 년 정도 됐는데요.
아, 네.
근데 얘를 뜯어서 제가 이것도 썩지 않은 나무예요.
네.
그래서 사 년 전에 붙여서, 네, 여기 이제 거의 다 야생처럼 번지고 있죠, 자연스럽게.
아, 여기로 이사를 왔구나, 얘들이. 네. 음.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번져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 착생란들 되게 좋아하는데 좀 성장이 일반 관엽식물보단 느리니까 큰 것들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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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근데 한편으로 보면요, 빨리 자라는 게 초기에 식물을 키워서 초기에는 좋은데 나중에 지나면 어, 다양하게 갖기에는 너무 장소도 비좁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건강상을 위해서는 관엽식물 좀 큰 거 몇 개 키우는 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좀 취미로 가는 거는 작지만 잘 안 크고 좀, 어, 키우기 쉽고 또 매년 꽃을 받을 수 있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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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리고 예, 오래오래 키울 수 있는.
근데 그렇죠.
네.
그런 애들이. 이것도 지금 콩란인데 이게 참 되게 웃겨요. 콩란의 국내 콩란이 아실 거예요.
네.
세 가지가 있어요.
어, 네네.
그러니까 우리 콩짜개난이라고.
네, 콩짜개난.
그 뒤에 뒤, 예, 뒤에 뒤집어 보면 이렇게 고사리 있는 거.
풍란 옆에 붙여서 같이 키우는.
걔는 고사리 까고 국내 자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제주도에서 콩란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벌보필름이 두란이라 그래요.
네. 아. 네. 음, 네.
콩두자 써갖고.
네네네. 아, 그래서 두란.
그래서 콩란이라. 그래서 콩란이라는 제주도에 콩란이 있고, 얘는 콩란이라고 안 했는데 얘는 원래 그 디스티지아라고 아시죠?
네네. 네. 네. 네네.
뭐 디스키지아 펙티노이데스도 있고, 요게, 요게 펙티노이데스예요.
네.
처음에 거고.
요거에서 인제
네, 요거하고 같은 종류들인데 얘는 뉴기니아산인데 얘들은 요 안에 이제 거미집이라고, 아니 개미들이 활동하는 개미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 네.
근데 너무 이쁘고 좋은데 잘 자라다가 한 번에 무너져요.
아, 그런 애들이 꼭 가끔씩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몇만 개 키우다가 어, 손해보고 포기했죠.
네.
왜냐면 내가 키우다 죽이는데 아무리 이뻐도 소비자분들 가져가면 무조건 죽잖아요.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고 했는데 이 친구는 잘 자라요.
네네. 음.
그리고
지금 되게 길게 밑에까지 풍성하게 자라있는.
네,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이 원산지는 지금 꽃 요만하잖아요.
네. 네네.
이 안에서 자기들끼리 교배를 해서 태어나서 사배체로 태어나요.
아, 네.
신기하죠.
어, 그럼 걔네들은 꽃도 커지고.
꽃도, 네, 꽃도 크고 꿀도 많이 나요. 얘가 지금 보시면 재밌는 게 이렇게 보면 여기 누르면 꿀이 나와요.
음. 네.
나오죠?
어, 나오고 있어요.
나오죠?
네네네.
요거를 따서요. 되게 맛있어요.
아.
음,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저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끔씩 하나씩 따서 꿀, 꿀 드시라고 하고, 그리고 요렇게 오셔서 뭐 여기는 그때그때 뭐 전시하는 게 있어요.
신기하네요. 음. <laughs> 네.
올해는 금기아늄이 저희가 대, 대품으로 키우는데 수백 송이씩 달려갖고 한 이십 일 정도 향하고 꽃을 즐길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오키디아라는 거를 저는 음, 그러니까 이원난농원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농원이고 법인, 법인인데 이원난농원이라니까요.
네. 네.
많은 분들이 난 하는지 몰라요.
음.
그리고 제가 원난인 줄 알아요.
네네.
그 사람들 다 십 년 넘게 보신 분이 저보고 원난인 줄 알았대요.
네. 네. 성함을. 음.
예, 그래서 그냥 회사 이름은 그렇게 가고, 어, 오키디아라 그래서 저희가 그 상표 등록을 했어요.
네.
그래서 orchid가 난이잖아요.
네. 난 네.
그 디아는 축복, 라틴어로.
축복 그걸 음.
난으로 축복받은 곳이다 해서 여기는 나중에 테마파크 만들 때 오키디아 Park and Museum으로 가려고.
어 그런 의미를. 네네. 네.
아직 못 갔고요.
네. <laughs> 인제 금방 가셔야지요.
<laughs> 아, 금방은 어려울 것 같고.
음.
여기는 제가 유튜브도 찍고 하지만 보통 여기서 일 년에 한 육천 명에서 만 명 정도 그 난 강의를 하거든요.
네네. 어. 아 영상을 저기서 찍으시는 거군요.
네, 여기나 여기나 여기서 찍는데요.
아. 네네. <laughs> 그런 공간에 여기에 네네네.
강의하는 것처럼 찍을 때는 여기서 찍고, 어, 그게 하죠. 그래서 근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만나 뵙지 못해갖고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지금 이제 택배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음 맞아요. 예. 네. 음. 네. 네. <laughs>
<coughs> 여기 이제 재배 공간.
와. 네.
제가 좀 아까 여기 들어갈 건데 여기가 바로 저를 많이 도와주셔야 돼.
네.
이제 뭐냐면 그 수경재배 노하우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또 우리 아바다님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엘이디로 전부 장식을 다 하고 자동 관수로 하게끔 해서 전부 수경으로 다 바꿀 거예요.
네네. 오. 네네. 와.
그래서 여기에 예, 모든 난들을 테스트 해봐서.
이 이 라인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수경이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수경이라는 표현은 그러지만 뭐 semi water culture 반수경이 하지만 하여튼 물로 키우는 거니까.
음 네. 네.
근데 그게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왜 병원 같은 데서 네 해충이 쪼끔 있으면 위험한 네.
어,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식물은 좋아하는데 어, 난 막 관리하고 흙 같은 거 싫어 이런 분들도 있고.
네. 네네. 네네.
그리고 제가 키워보니까 저희 집사람이요, 난을 그렇게 잘 죽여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집에 놔두면 다 죽여.
네. 아.
아, 난 선생님 저도 어쩔 수 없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시작해서 오 년 전에 네 개를 갖다가 반수경 형태 놔뒀는데 꽃을 매년 보니까 저희 집사람이 꽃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엊그저께 폈는데 호접 하나가 폈는데요.
네네.
수경으로 키웠잖아요. 이렇게 키웠는데 꽃이 너무 이쁘다고 설거지할 때 앞에 갖다 놓고 거죠.
네. 네.
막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필요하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저 도와주시면 저하고 같이 여기서 열심히 예, 실험하고 테스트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네. 아우 저 너무 감사드리죠. 네네. 네. 네네.
음. 저는 여기서 얻은 노하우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네.
하고 이제 저하고 같이 orchid 로드로 갈 거고요.
orchid 로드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오, 왜요?
이게 한 삼 년 전부터 조성을 시작하셨나요?
네, 삼 년 전에 해서 어, 지금 저희 어- 어깨 보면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가 틀려요.
네. 네. 어, 다르시네요.
네, 여기가 이 돌 날르느라고 지금 저만 한 것 같지만 그러진 않고 저희 직원들하고.
네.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여기를 저는 그 처음에 이름 지을 때 뭐라고 지을까 그러다가 직원들하고 얘기해봤더니 여기는 이제 정글처럼 꾸민 거고 orchid 로드는, 로드는 사실은 미- 미로처럼 만들어서 다양한 난을 이렇게 미로처럼 다니면서 만날 수 있는, 야생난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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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건 있어요. 꼭 말씀해 주시는 게 영상에서 보면 엄청 커 보이는데 오면 그렇게 크지 않고요.
네. 네. 음.
이게 하나하나 보면 시간이 걸리는데 그냥 쑥 들어보고 딱 끝나면 에이 뭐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네네. 음. orchid 로드는 다음 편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전시관 위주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